네.
고객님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 스와니코코에서만 진행해드리는 피부 진단 테스트 간단하게 진행해드려도 될까요? 일, 이 분 정도로 간단하게 소요가 될 거라서 어떻게 진행 도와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테스트 전에 제가 한 가지 질문 좀 드릴 건데요. 메이크업 전에 매일 선크림 잘 바르시나요?
네, 사용하고 있어요.
아, 선크림 잘 사용하시고요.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 메이크업 전 이 메이크업 제품에도 선 케어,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어서 선크림을 잘 바르지 않으신데요. 선크림만 잘 활용을 하시더라도 피부를, 피부톤을 밝게 유지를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앞으로 이제 자외선이 점점 강해지고 또 유분이 심해지는 여름철에는 조금 더 산뜻하고 가볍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젤 제형의 선 케어 제품도 굉장히 좋으신데요. 저희 바이오민트 선젤 같은 경우에는 젤 제형에 그리고 바이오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자외선 차단은 물론 피부 개선 효과도 아주 훌륭한 우수한 제품이라서 이런 제품도 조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피부 진단 테스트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고객님 피부톤과 좋은 피부톤 비교를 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 화면에는 고객님 피부톤이에요. 제가 좋은 피부톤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좋은 피부톤 경우 균일하면서 얼룩도 없고 각질도 거의 없어요. 지금 고객님 피부는 메이크업으로 인해 얼룩이, 얼룩이 좀 있다라는 걸 감안하더라도 고객님 피부 상태가 부분적으로 멜라닌 색소가 올라와서 기미, 주근깨는 물론 예전에 발생한 여드름으로 인해서 착색과 흉터까지 있어요. 그리고 피부 전체가 옐로우 톤, 옐로우 톤과 홍조기도 있는 피부세요, 고객님. 혹시 바나나 우유 아세요? 바나나 우유. 이 바나나 우유에서 노란 색소를 빼게 되면 하얀 우유가 되는데요. 고객님 피부에 나타나 있는 이런 투톤, 삼색톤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저희 미백 앰플이 있어요. 저희 스와니코코의 화이트닝 앰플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저희 화이트닝 앰플 같은 경우, 앰플 같은 경우에는 멜라닌 색소 생성이 되는 걸 억제를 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붉은기, 옐로우 톤, 물론 어, 멜라닌 색소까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미백 특화 앰플이에요. 자극이 거의 없어서 피부에는 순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지만, 어, 피부 투톤을 up시켜서 우유빛깔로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관리해줄 수 있는 제품이세요.